안녕하세요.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쌍용 코란도스포츠 CX7 4륜 클럽 모델입니다. 2016년형이고요. 12만 3천 킬로, 현재가 1220만원입니다. 색깔 G색, dark gray고요. 적재함에 롤바와 커버 장착되어 있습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실내 전체적으로 사용감 적고 깨끗합니다. 엔진룸도 정리 잘 되어 있고요. 12만 3천 킬로입니다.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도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 사용감 적습니다. 센터 fascia도 깨끗하고요. 열선 시트, 오디오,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4륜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들어가 있습니다. 신형 미션 들어가 있어서 미션에 대한 걱정 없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VDC 들어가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적재함입니다. 적재함 사용감 적고 깨끗한 편이고요. 블랙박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휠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남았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입니다. 쌍용 코란도스포츠 4륜 클럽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코란도 스포츠는 예전부터 미션 문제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개선된 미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 전혀 없고, 화물차기 때문에 유지비 저렴하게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차량 같습니다. 여행용, 캠핑용, 출퇴근용 어디서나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